토토힐 제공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대 아스널 9월 29일 전력 분석. 뉴캐슬은 1승 3무 1패로 리그 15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뉴캐슬은 고든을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과 빠른 역습의 강점이 있지만 수비에서 전방 압박 실패 시 뒷공간 노출의 약점이 있습니다. 한편 아스널은 3승 1무 1패로 리그 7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아스널은 사카, 마르티넬리, 외데가르드를 중심으로 한 다채로운 득점 루트가 강점이며 살리바를 중심으로 한 수비에서의 안정감도 좋은 편입니다. 뉴캐슬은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아스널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보이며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활용한 공격 전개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아스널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사카와 마르티넬리의 측면 돌파, 외데가르드의 연계 플레이를 활용한 전술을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초반 뉴캐슬이 강한 압박을 통해 분위기를 잡을 가능성이 있지만 이사크의 공백이 아쉬우며 아스널이 중원 지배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여 아스널이 전력과 결정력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먹튀검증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닷컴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5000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토토힐닷컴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